왜? 내 얼굴에 뭐 묻었어? 너무 예뻐? 너무 예뻐서 눈을 못 뜨겠나? 아, 그러니까. 하여간 우리 엄마 아빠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나 쌍수밖에 안 했거든? 근데 이래. 그래, 내가 딱 처음 봤을 때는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인형 같다. 예쁜데 섹시하기까지 해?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다? 근데 나를 보면 보면 더 보면 볼수록 와, 아, 쟨 저렇게 섹시하고 예쁜데 웃기기까지 해. 심지어 좀 똑똑한 것 같아. 놀란다니까? 아, 이거 매력으로 할 수도 없어. 뭐 매력이라고 하면 안 돼. 마력이지, 마력. 김유나의 마력. 아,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나 나왔을 때 어땠을까? 나 너무 막 기뻤을 것 같아. 어떻게 이렇게 태어나지? 막 사람들이 나한테 그래. 사람이야? 인형이야? 이렇게. 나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지. 뭐 사람이야 인형이야 이러는데 뭐 맞는 말이기도 하고 내가 근데 거기다 대고 어 맞아 나 인형이야 막 이럴 수도 없잖아. 진짜 마력이지 마력. 야, 너 큰일 났다. 너 김유나의 마력에 빠져버리면 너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야, 이거 맞아. 이거 매력이라고 하면 안 돼, 안 돼. 마력이라고 해야 돼. 마력. 뭐 한번 홀려 들어가면 나올 구멍이 없는 거지. 내가 맨날 그러잖아. 뭐 나는 한번 빠지기가 좀 어려운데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구멍이 없어. 너무 구멍이 작아가지고. 아, 너 진짜 큰일 났다. 너 평생 나랑 같이 살아야 되겠다. 야, 어떡하냐. 나만 바라보고 살면. 이게 다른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. 나를 한번 만나봤기 때문에. 나라는 사람을 알잖아. 나 같은 여자는 없거든. 하, 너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